양주시가 경기도 마을 생태계 기반 조성을 위한 업무 협약식을 개최했습니다. 조학수 부시장, 신남균 경기도 마을 공동체 지원센터장 및 관계자들이 시청 상황실에 모였습니다. 양주시 리빙랩 프로젝트 사례를 기반으로 하는 경기도 마을 생태계 기반 조성을 위한 우리 마을 실험실 모델을 개발하는 데 협력하기 위해서인데요. 이번 업무 협약을 통해 사업과 관련된 전문 인력들을 공유하고 지역 주민이 겪는 사회 문제를 의논하며 해결 방안 역시 함께 모색해 나갈 예정입니다.
저희 경기도 마을 공동체 지원센터에서 마을 생태계 조성 사업이라고 해서 마을에서 마을 주민들이 함께 참여하는 마을의 문제를 스스로 해결해가는 마을 실험실, 이런 사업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이번에 양주시랑 엠오유를 맺고 양주시의 다섯 개의 마을을 대상으로 해서 이 마을 실험실, 곧 리빙랩 사업을 진행하게 되었습니다.
양주시는 건강한 마을 생태계를 조성해 시민들에게 더욱 큰 감동을 주는 지역사회를 만들겠습니다.
자, 치겠습니다. 하나, 둘.